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아, 선생님 잘 지내셨죠?
네.
아니 근데 선생님 그 오자마자 그러니까 제 상태를 어떻게 아시는 거예요?
<laughs> 내가 어찌 알겠노? 어르신들이 아십니다.
이게 매력인 것 같아요.
어르신들은 아시죠? 그죠. 신기하죠.
저는 오늘 사실 선생님 뵈러 왔을 때 말하고 싶어 죽겠어. 그러니까 그런 마음으로 또 오는 것 같아요.
그렇지. 근데 이제 이미 다 알아주고 이러니까 좀 신기하기도 하고 기분도 좋고.
맞아요. 이번에 이제 45세 되시는 원숭이띠 분들, 예, 예, 내년에,
내년에. 내년에 45세 되시는 우리 경신생 원숭이띠 분들
네. 용띠에 이제 만났는데, 네네네.
운세. 내년에 운세. 그래요. 우리 이제 내년에 45세 되시는 우리 경신생 원숭이띠 분들을 보면은 내년에 많이 뭐가 바빠요.
좋게 바쁜 거죠?
그러니까 뭐 어찌됐든 <laughs> 바빠.
바빠.
막 할 일이 정말 많아요. 근데 거기에서는 물론 소득이 있는 일도 있고 소득이 없는 일도 있을 낀데 안팎으로 굉장히 바쁜 어떤 기운들이 막 들어오거든요. 근데 누구나 뭐 소득이 있든 없든 뭔가 할 거리가 있다는 건 좋은 일이거든요. 그러다 보면 또 좋은 일도 생기는 거고. 그래서 일단은 이분들은 내년에 할 일이 많으니까 일단 지금부터 좀 건강관리 하세요.
아, 건강관리.
할 일이 많아지면 몸 아프면 안 되잖아요.
맞아요. 그럼 돈도 못 벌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년에 이제 막 바쁜 와중에서도 보면은 또 내년에 어떤 이분들이 어떤 운이 있냐면은 나를 알아주는 귀인이 들어와.
나를 알아주는 귀인.
근데 물론 열심히 바쁘게 하시는 분을 누가 유심히 봤다가 아, 뭘 좀 해봐야 되겠다든지 뭐 도와줘야 되겠다든지 좀 뭐 키워줘야 되겠다든지 이런 운기가 들어오거든요.
오. 오. 상하반기 정도 어느 정도로?
응?
상반기, 하반기 중에
내년에 정월부터 들어와요.
정월부터?
예, 정월부터 음력으로 들어와서 이분들이 뭐 누가 와서 야, 일 좀 같이 좀 해볼래?
오.
라든지 이것 좀 도와줄래?
오.
라든지 이런 기운들이 많이 들어와서 많이 바쁘게 움직이는 그런 일들이 많으실 거예요.
선생님, 근데 그럴 때 꼭 나쁜 사람도 같이 들어오잖아요.
그렇죠. 그걸 잘 가려내야죠.
어떻게 가려야 돼?
일단은 요만큼 일하는데 많이 준다는 사람은 조금 가려내셔야 돼요. 그렇잖아요. 요만큼 일하는데 어째 많이 줍니까? 그죠?
그쵸. 기브 앤 테이크인데.
그렇죠. <laughs> 그렇잖아. 다 이게 얘기했잖아. <laughs> 그렇게 하지 말고 그냥 열심히 한 만큼 뭔가 이제 그냥 혹하는 얘기가 아니라
정상, 상식적인 범위 내에서.
그렇지. 그런 사람은 믿어도 돼요. 근데 너무 혹하는 얘기하면 조금 그분은 좀 이제 좀 생각을 좀 해봐야 되겠죠. 깊이.
뭐 하루 한 2시간만 일하면 돼. 월급은 뭐 한 100만, 아니 1,000만 원이야. 뭐 이러면.
그럼 그 완전 사기지.
<laughs> 어, 음,
<laughs> 이제 그런 식으로 너무 뭐 말도 안 되는 뭐 조건을 좀 제안을 한다거나 이런 거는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고, 정말로 뭐 계획적으로 뭔가 나한테 제안을 하면서 하자는 분이 있으면은 괜찮아요.
음, 음.
하셔도 돼요.
선생님, 그 원숭이띠 분들이 삼재 걱정이 많아요. 사실 23년도가 삼재 때문에 좀 힘들었던 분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렇죠. 나가는 삼재니까 내년에.
근데 막 그냥 괜히 막 우리 일반인들이 그러잖아요.
알게 모르게 있죠.
아, 나 삼재인가?
그렇지.
입에 달고 뭐만 안 되면 삼재인가?
너무 힘들면은, 안 되면 삼재라 그러지.
<laughs> 예.
맞아요.
그 24년도에는 좀
아니죠. 삼재는 삼재지요.
음,
삼재의 기운은 나한테 항상 안 좋은 나쁜 기운들, 힘든 기운들은 치고 들어오지만서도 또 나에게 또 할 일은 많아지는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분들은 뭐 삼재 풀이라도 좀 하시고 어찌됐든 간에.
음. 선생님 단체로 안 하시잖아요. 신도분들만 하시잖아요.
예, 맞아요. 네, 간혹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같이 합니다.
그거
<laughs>
그 삼재가 어느 쪽에 영향이 많이 끼칠까요? 이 원숭이띠 분들한테.
아, 이분들은 아무래도 이제 좀 다치는 거, 내가 다치는 거, 몸수.
건강. 음,
그래서 뭐 좀 바삐 움직이더라도 조금 좀 차분히 하세요. 뭔가 이분들을 생각하면은 내년에 할 일이 빼곡해.
음, 음,
빼곡하게 막 많아. 하루 일과 뭐 한 달 뭐 이렇게 뭔가 계획표를 보면은 이 일도 해야 되고 저 일도 해야 되고 막 너무 할 일이 많은 걸로 나오니까 어찌됐든 간에 할 일이 많다는 거는 좋은 건데, 그렇다고 해서 막 할 일이 많아서 큰 돈을 벌겠다 그런 것보다도 할 일이 많은 가운데서 내가 소득을 내는 거지, 뭐 내가 뭐 할 일이 많아갖고 대박을 번다 뭐 그런 기운은 얘기하는 건 아니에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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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네.
그러니까 차분하게 그렇게 할 일이 많더라도 좀 차분하게 좀 진행하라는 얘기를 하고 싶고, 이제 너무 과한 제안을 하는 사람 좀 멀리하고 건강 지금부터 챙기라는 얘기를 하고, 나가는 삼재인 만큼 뭐든 조심하면서 사는 게 좋겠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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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더해? 됐어?
더 해주실 거 있으면 하셔도 돼요, 선생님.
그리고 이분들은 몇 년 전까지 잘 되다가 막 삼재 때부터 힘들어진 분들이 의외로 좀 많거든요.
어, 네, 네, 네.
그분들이 이제 나가는 삼재만 좀 잘 극복하면은 괜찮아요.
삼재풀이가 중요하네. 제가 이 서당계잖아요, 선생님.
그렇죠. 삼재 풀이도 중요하지만 또 본인들한테 또 알맞은 또 처방이 있다 그러면은 정말 신뢰가는 선생님이랑 얘기를 해봐서 할 수 있는 건 좀 특히 사업하시는 분들은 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음, 음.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